건데, 침낭이 좀 안 좋더라도 침낭 위에다가 그 돗자리 있잖아요. 다이소 그 옛날 5,000짜리라 그러는데 하여튼 저 갖고 있는 거 있어요. 저 천으로 된 거, 그거 비옷 대용으로도 하고 옛날 지하철 팔았는데 다이소에도 안 팔더라고. 안 파는데 인터넷으로 가면 돗자리 이래갖고 좀 그 뭐 까지색이라 그러나 무슨 색이라 그러나 그 보라색, 그거 유행하는 거 있어요. 야, 그게 진짜 좋아. 그거를 예를 들어서 이제 매트를 깔잖아요. 매트를 깔고 그 위에 침낭을 놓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딱 그래 놓은 상태에서 그 위를 그 뭐라나 감싼다 그럴까? 그러니까 저쪽에 저 발포 매트하고 그걸 침낭을 완전히 덮어버리는 거야. 덮어갖고 그거를 탁탁 끼워요. 끼워갖고 발포 매트 제일 밑 바닥 쪽으로 집어넣으면 그게 이제 완전 이거 발포 매트하고 침낭을 감싼 형태가 되거든요. 하고 그 다음에 그걸 쭉 당겨서 최대한 이제 그 길이를 하면 그게 그 허리까지 이제 그 터널이 되는 거야. 그게 돗자리하고 이제 그 터널이 되는데 그게 이제 그 침낭을 감싸는 게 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비옷에 오른쪽 왼쪽 주머니가 있잖아요. 오른쪽 왼쪽 주머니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이소가스 그 꽉 찬 거 이런 거 무거운 거 뭐 있잖아요. 무거운 거. 저는 이제 이소가스도 무겁고 그 된장통도 좀 무거워요. 그런 걸 갖다가 오른쪽 왼쪽 주머니에 넣어 갖고 딱 놔놓으면, 그래갖고 비옷을 탁 당겨요. 당겨서 덮어버리면 끝내줘요, 끝내줘. 여튼 그래 놓으면 웬만큼 뭐 영하 10도 이하라도 뭐 침낭이 좀 안 좋아도 아무 문제 없어요. 아, 진짜. 진짜 꿀잠 잘 수 있으니까 그거 진짜 팁이야, 그거. 와, 진짜 그거. 그래갖고 그러면 어쩌냐면 비옷의 모자 부분이 얼굴을 아예 덮어버린다니까, 그게. 그러니까 추운 줄도 모르고 잘 잘 수 있습니다. 항상 그 할 때는 그 조심해야 되는 거는 뭔가 잘 모르겠지만은 저쪽에 저 뭐야 환기구, 텐트 맨 위에 저 환기구가 있잖아요. 환기구라든지 그 비옷이나 돗자리 이런 거는 그 바람이 안 통해요. 그러니까 그 얼굴 덮을 때 뭐 완전 뭐 숨도 못 쉬게 자기가 막을 필요는 없는 거죠. 좀 공기구멍 잘 들어오게끔 해서 덮으면 됩니다. 야, 진짜 그렇게만 하면 침낭이 좀 좋든 안 좋든 영하 10도 정도는 뭐 아예 뭐 넘어갈 수 있고, 그리고 지금 보면 그냥 영상 한 4도 정도, 영하 4도 정도부터는 좀 활동해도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. 지금 여기가 본포입니다. 자전거가 날라가요. 바람 불어가지고. 여기 물도 나오고, 여기 화장실 안에 가면 히터도 있고 좋아요. 본포 여기는 자전거 탈 때마다 거의 뭐 와서 옛날에는 여기가, 한 서너 번 여기서 잔 것 같아요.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여기로 들고, 또 특히 저쪽에가 그 앞으로도 계속 와야 될 것 같아요. 그 저기는 저 본포교, 저 뒤쪽에 있는 본포교가 있는데, 본포교를 건너면 저 무안으로 해갖고 저 밀양 무안면에서 무안면으로 가는 거 있거든요. 그쪽에 무안면에는 그 뭐 할머니하고 아버지 그 산소가 있어가지고, 아, 요번에도 원래 그거 가려고 했는데 좀 애매모호하게 돼버렸네. 산소 한 들렀다가 그 설날 전에 산소는 한번 들러갈까 생각했는데, 아, 외로 좀 날씨가 좀 춥다 보니까 좀 이렇게 뭐 능글맞게 놀면서 다니기는 좀 뭐 해. <laughs> 그래가지고, 아, 갑자기 원래 계획에 좀 넣을까 말까 했는데, 다음에는 이제 여기 좀 넣는 걸로 좀 할 거고, 그 대신에 이제 오늘은 뭐 봉하마을, 그거 가는 걸로 이제. 좀 작년 추석 때쯤 해갖고 저 마산서 일로 넘어왔는데, 하여튼 저 본포로 넘어올 때도, 아, 하여튼 그때 온 길로는 넘어오면 골치 아프더라고. 마산서 버스터미널. 여기가 그 밀양에가 이쪽 근처 가보면 서울서 오는 아마 버스가 없을 거예요. 약간 이상하더라고요, 애매모호해. 왜냐면 여기는 밀양 쪽 이쪽에는 기차가 발전돼서 그랬는지, 저 마산이나 부산에서 올라와야 돼. 자전거를 싣고 올라 그러면. 하여튼 밀양 여기가 좀 그건 안 좋아요. 옛날에는 그 기차에다 자전거를 실어줬기 때문에 가능했는데 안 실어줘 버리니까, 아, 야, 밀양에서는 자전거 타고 오기가, 원래 밀양 이쪽에가 자전거 타기가 진짜 좋은데요. 아, 참, 그리고 저 본포 여기 잘 때는 밑에 여기는 다 풀밭이고 뭐, 저, 그래요. 쌤바닥인데, 될 수 있으면은 저쪽에 테크 바닥인데, 다리 딱 건너자마자, 하여튼 그 조금 해갖고 보면, 내려오는 쪽에 조금 보면 거기가 저 테크 바닥이 있어요. 앞전에도 거기서 잤어요. 예. 여기가 뭐 여러 가지로 뭐 텐트 치지 마라 그런 거 많이 붙어서 이렇게 찝찝한 분은 그 위에 테크 바닥 거기서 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기차에 자전거 하나 실는 것도 아니, 이명박이가 지금은, 이명박이 대통령 되면 당연히 또 실어를 하겠죠. 기차에. 근데 이제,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되고 나서 1년 후인가 아마 그런 거예요. 아, 부산에서 저 자전거 싣고, 그, 추운데 3월달도 춥더라고. 그때는 뭐, 아, 그래가지고, 기차에 실으러 가니까 기차에다가는 이제 올해 뭐 언제부터 11월, 그때 그 전, 그러니까 11월 달부터는 윤석열 대통령 한 그 해, 11월 달부터는 안 실는 걸로 돼 있다더라고. 하다 그래가지고, 아, 그래서 그 뭐야, 원래 영도다리 밑에서 잤는데, 거기서 잠을 자가지고, 그 동쪽에 보면 또 그 버스 터미널이 있어요. 그거 10 몇 킬로든가 뭐 20 몇 킬로든가 하여튼 한참, 아, 새벽에 추운데 씨, 엄청 하여튼 생고생한 기억이 납니다. 여기 그 뭐야, 봉하마을 한 500m 전이에요. 500m 전인데, 아, 이거 뭐, 길이 자전거가 갈 수 없는 것 같은데. 뭐 안 가면 가다가 안 되면 지금 빡 볼까 생각하는데 간 데까지 가보고 안 되면 막 도망가 가려고 돼요. 아, 너무 막 길이 안 좋아. 차도 많이 다니고. 와. 아, 봉하마을에 왔습니다. 아이고, 바람이 너무 많이 밖에 불고 추워서 일단 여기에 자전거 놓고 봉하마을 잠깐 들러보겠습니다. 봉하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어우, 되게 추워요. 되게 추워. 한번 쫙 둘러보고 사진도 쭉 찍고. 야, 저기 아까 저쪽에 보니까 저쪽에 요 뒤로 요 봉하마을 한번 돌고 있습니다. 너무 빨리 돌리나? 머리 어지럽나? <laughs> 요 뒤에 보면 봉화빵 있거든요. 봉화빵이나 사먹으러 가야 됩니다. 아, 저 뒤쪽이 봉하마을 추모관인데, 오늘 좀 춥긴 춥네. 지금 낮 영하 한 5도 될라나? 하여튼 그런 데다가 바람이 불어요. 바람이. 와, 장난 아니야. 자, 기념사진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. 바람이 불어서 바람개비는 오늘 신났습니다. 잘 돌아갑니다. 대통령 노무현. 요 앞에 이거 써져 있는 말이 뭐냐면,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. 노무현 대통령 어록 중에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게 참 힘든 말입니다. 춥고 바쁘고 해가지고 봉하마을 그 뭐야 빵 사가지고 뭐야 이거 그 음료수 사가지고 그 화장실 앞에서 먹습니다. 아, 여기가 제일 따뜻해. 그래서 아, 밖엔 추워. 봉화빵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봉화빵입니다. 아, 여기는 이제 김해시 마사터널이에요. 느낌이 옛날에 한번 아주 옛날에 지나갈 때 느낌이 아주 좋았었거든요. 마사터널이. 그래서 이거 제가 가면서 한번 찍습니다. <laughs> 아, 그때 이런 터널을 지난다는 게 참 신비로웠습니다. 저 밀양 쪽에서 양산물박물관으로 가는 길입니다. 지금 여기는 이 낙동강 위에 있는 거예요. 낙동강 위에 지금 만들어 놓은 건데, 여기 몇 킬로가 된다니까. 와, 진짜 대박이야, 대박. 깜깜한 밤에 혼자 이게 가는데, 이게 몇 킬로가 되는 것 같아요, 몇 킬로. 오, 스릴과 서스펜스도 있고. <laughs> 이 죽입니다, 죽여, 이거. <laughs> 야, 진짜 이거 공사. 옛날에는 몰랐는데 밤에 댕기니까. 오, 진짜 여기 스릴까지 있어, 스릴. 지금 물 위를, 자전거 타고, 야, 진짜 끝내준다. 이거 뭐, 보자.
하여튼 끝내줘, 끝내줘. 그만 찍고. 하여튼 이런데 밤에 혼자 쫙 이렇게 다닌다 생각해봐요. 얼마나 이게 재밌는지. 오, 끝내줍니다. 야, 끝도 없어, 끝도 없어. 아, 지금 7시 다 돼갑니다. 7시 다 돼가는데 지금 봉하마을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양산물문화회관 지금 한 7km 전인가 그래요. 야, 근데 이제 이게 카메라는 뭐가 잘 안 보이네. 아, 잘 보이지는 않더라도 바람 소리라도 들리려나? 바람이 부니까 추워도 온도가 지금 뭐 영하 한 7도 됐겠죠? 아, 7도 됐으려나 모르겠는데. 아이, 10도까지는 안 됐으려나? 하여튼 뭐 다닐만 해요. 어이구, 뭐, 씨. 이게, 하여튼 양산 물문화회관 가면 거기가 물금역일 거고, 하여튼 계속 내려가면은 뭐 물고하고 잠잘 자리는 물금역으로 가다 어디 있을 건데, 이제 잘 때 그거 조심해. 뭐야? 뭐더라? 예. 뭐야? 기차 소리 조심해. 물금입니다, 물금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8시고 지금은 영하 6도입니다. 6도, 영하 6도에 7도야 그러는데 색깔이 따뜻하게 보이네. 하여튼 가다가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요. 보다시피 바람이 장난이 아니라 가지고 여기가 지금 뭐 푸드 트럭인가 뭔가 하는 데인데 뭐 장사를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누구 뭐 이 추운데 있겠어요? 여기는 보다시피 기차가 지금 지나가잖아요. 기차 소리 때문에 아유 뭐 잠자기도 불안해. 그래도 아이고 안 좋아도 어차피 이 기차 소리 나다 이어서 자야 될 것 같아요. 밖에 너무 많이 바람이 불어. 안에 내부가 테이블이 있고 의자가 있고 여기는 자전거가 있고 불빛이 없으니까 잘 안 보이네. 하여튼 이게 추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아, 바깥 풍경은 이렇습니다. 참기름과 홍게간장을 넣은 누룽지 밥하고 그 파김치, 멸치, 미역, 계란이 들어간 국입니다. 아, 요렇게 먹어놔야 내일 또 아마 라면을 먹게 될 것 같은데 이걸 먹으면 내일 아침 라면이 맛있어요. 이거는 지금 물금입니다. 기차 지나가는 소리 들리나 모르겠네. 물이 얼었습니다. <laughs> 실감이 나요, 실감이. 아, 여기는 천막 아니라 가지고 그래도 밖에보다는 따뜻해요. 물이 뭐 그렇게 많이 얼지는 않았어요. 쫄쫄쫄쫄 나오네. 아, 지금 천막 안에서 아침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. 잘 끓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열면 안 되지, 참. 그리고 요렇게, 여기가, 요 밑에가 침낭이에요. 아, 침낭. 침낭 위에다가, 침낭 위에다가 이거 넣고 또 여기다 비옷 이렇게 덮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아주 좋습니다. 여기는 저 물금입니다. 그리고 천막 안에 또 텐트를 친 겁니다. 라면 한 개 반에 계란 2개, 그 다음에 저쪽에 파김치하고 된장입니다. 지금 이거 먹고 한 10시쯤 좀 나가가지고 그때 되면 날씨가 좀 그래도 영하 한 5도 4도 뭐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그걸 좀 높아지니까 여기서 이제 그 어디지? 그 낙동강 하구뚝 최종지 그거 가가지고 거기서 다시 그까지 가려면 한 30km 돼, 20, 30km 되나 그럴 거예요. 그 다음에 거기 또 다시 10km 그 백을 해가지고 버스 터미널, 서부 사상 시외 버스 터미널에서 5시 버스를 타고 인천으로 가가지고 인천에서 다시 부천으로 자전거 타고 갈 겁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경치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야, 딱. 여기가 물금입니다. 물금. 바로 저쪽에가 기차고, 여기는 아마 장사를 주말하고 뭐 지나가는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장사를 거의 잘 안 한대요, 겨울에는. 하여튼 뭐 저는 덕분에 잘 쉬었다 갑니다. 저쪽 가게는 아마 주말에는 하는지 그런 것 같고 여기는 잘 안 한대요. 그 여기가 또 좋은 게 저게 그게 있어요. 화장실에 이제 히터가 나와가지고 이용하지 않았는데 아주 추우면 저 들어가 있으려 그랬어요. 그런데 저쪽에 화장실이 있는데 히터도 되고 바로 저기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어제 덕분에 여기서 바람도 피하고 만약에 비상사태가 발생하면 저기서 몸을 히터에서 몸을 녹일 수 있어서 여기서 어제 잔 겁니다. 짐도 거의 다 쌌어요. 쌌는데 여기 이제 습기가 그렇게 어제 뭐 많지는 않았어요. 그 바깥하고 온도가 막 차이가 뭐 좀 뭐라나 차이에 나는 것 따라서 이게 아주 아주 그 바깥에 추우면은 얼음이 돼 가지고 툭툭 털면 얼음이 털리고 막 그러는데, 하여튼 이거는 그렇게 뭐 습기가 많이 찬 건 아니에요. 지금 뭐 이게 닦고 한번 닦아봐요. 그냥 시간이 있어서 닦고 있습니다. 어제 영하 10도까지 내려갔는데 여기 뭐 좀 시끄럽지만 바람이 막아줘 갖고 정말 잘 잤어요. 와, 이게 뭐 이렇게 추운지도 모르겠더라고요. 자, 잘 쉬었다가 갑니다. 여기는 보니까 이래갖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잠깐 쉬었다 가고 막 그러나 봐요. 문이 항상 열려 있어가지고. 그게 혹한기에 추울 때 이제 그 혹한기 때 캠핑을 하려고 하면 첫째 조명이 있는 자리에 가서 그 다음에 이제 그 화장실이 있는 데서, 그 다음에 이제 뭐 화장실이 히터까지 있으면 더 좋고, 뭐 화장실이 있는 데서, 그 다음에 그 그 바람을 피할 수 있는데, 예. 하여튼 그 세 가지를 맞춰서 하면 뭐 좀 웬만큼 추웠고 또 장비가 좀 안 좋아도 캠핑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내일은 이제 부산에서 서울을 올라가야 되는데, 여기서 웬만큼 해갖고는 그 아침에가 내일 같은 경우도 영하 7도 뭐 8도 되는데, 그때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뭐 깜깜한데 짐을 싼다는 게 좀 그래요. 그게 어려울 것 같고, 그런다고 해서 이제 뭐 다 왔는데 뭐 하여튼 저 밤에 좀 그런 문제가 있어서, 그래가지고 이제 일찍 못 올라가면 지하철을 타고 집에 못 가요. 그러니까 강남에서 부천까지 가려면은 한 20, 한 3, 4, 2, 한 25km 정도 나오고, 인천에서 부천 가려면 13km가 나오는데, 어차피 전철을 못 타니까 오후에 도착하면, 그런데 이제 마침, 그러니까 서울로 가는 것보다 인천으로 가야 되잖아요. 인천으로 가는 게 오늘 저녁 다시 버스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예매했어요. 그 핸드폰에 그 뭐지, 그 버스 타고인가 뭔가 있는데, 거기서 또 하면은 뭐 또 무슨 또 그 뭐냐, 티머니인가 뭐 하여튼 뭐 이래가지고 또 그쪽으로 또 뭐 티고인가 뭔가 또 있어. 뭐 그쪽으로 해갖고 표를 이제 끊는 걸 우리 애들한테 배워갖고 이제 그 답답하게 다 해지더라고. 해가지고 표도 지금 미리 구해놨어요. 그래서 오늘 다시 가니까 지금 아까 저기서 그 어떤 동네 이 자전거 라이딩 하시는 저 뭐 형님이라 해야 되나 할아버지라 해야 되나, 내가 할아버지께 참 뭐 말하기가 그렇고 형님이라 해도 그러면 하는데, 몇 분이 그 자전거 타고 가시길래 이래저래 이야기를 한다고 좀 늦었어요, 오늘은 또. <laughs>